자, 인경 업데이트입니다. 오늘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일주일 동안 인경을 하고 뭐 특이사항은 없어요. 그냥 맨날 똑같은 거야. 뭐 특이사항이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어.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 인경 업데이트 끝! 오늘 업데이트 끝! 그 다음에 다른 거 또 뭐가 있을까?
펫 패치는 안 되나 보네요.
패, 패치가 안 되네요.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인경. 그 다음에 오랜 설벽에 파티 사냥할 때 경험치 보너스량이 변경됩니다. 오랜 설벽 몬스터의 밸런스가 조정됩니다. 리니지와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랜 설벽이 뭔가 좀 바뀌었대요. 파티 경험치가 좀 바뀌고
안 됐으면 좋겠는데 쓸데없는 거 같은데 펫 패치.
밸런스가 조정됐다고.
경험치 절반으로 줄었어요.
경험치가 절반으로 줄었다고요? 왜 그랬지? 펫 패치 안 됐으면 좋겠다고요? 왜요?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지 않아요? 있, 있는데 안 쓰는 게 낫지 않나? 업데이트?
달려 달려 달려. 자이 출발 빠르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아무도 안 자빠져. 야, 자이 왜 이렇게 느리냐? 코아 마미 모르겠는데 얼려 까미 자빠지고 얼려 자빠지고 코아 코아 자빠지고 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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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 자, 이 연승 한번 가자. 이 연승. 자, 이 연승 한번 가자. 마미 한번 자빠져. 방 닦고. 마미 방 닦고. 야, 지금 닦아야 돼 지금. 아, 자, 이겼다. 자이 우승. 덕주. 어, 뭐야. 야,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야, 덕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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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주.
이태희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어, 야, 일어나 야, 일어나. 그치. 이태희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이 우승. 자, 첫판 깔끔하게 먹고 시작했어. 오, 세 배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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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자이 삼 연승 갑니다. 삼 연승 자이. 데스 자빠지고. 어, 자이 자빠졌다. 자이는 끝났다 이제. 뱀파 자빠지고 킹 자빠지고 랑카? 랑카인데 이번 판? 랑카? 야, 랑카 독주인데? 야, 자기가 여기 역전하면 대박인데 이거? 데스하고 퀸이하고 겁나 빨라 지금. 어, 랑카 잡히겠다 이거. 자기가 근데 두 번이나 자빠져가지고 가망성이 없어 자기가. 아, 뭐야, 자기 끝났다. 아이씨, 랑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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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자빠지면 될 것 같은데 자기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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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그렇지 역전. 근데 막판에 막판에 자빠지면 안 돼. 막판에 자빠지면 안 돼. 그렇지 자이 그렇지 자이. 한 번 하면서 그렇지 하면서. 야, 이번에 배당 네 배는 나오겠다. 이번에 네 배 나오겠다 네 배.
두 배인데? 자이가 삼 연승 했는데 이걸 간 사람이 있어? 자이 또 나올 것 같아. 딱 이런 판은 자이가 또 나옵니다. <laughs> 사 연승 간다고. 이런 판 자이, 자이 또 나와. 안 봐도 비디오야 이거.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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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왔잖아. 흥분 상태로. 지금 삼 연승 해가지고 지금 겁나 흥분해서 자이가 지금.
<laughs> 네 마음속이 내 근처에 있는지 아니면 되게 멀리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마음속으로 들어갈 거야. <laughs> 달려 달려 달려. 어, 아리 아리 좋아 아리 아리 좋아 아리 좋아 아리 좋아 아리 좋아. 어, 이태희 지금. 어, 아리 잡아졌다. 야, 자유다 자유다. 야, 아리 아리 가자 한번 아리. 어, 자유 뭐 자유 뭐 오연승이야 이거? 락이야 락이? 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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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리 그렇지 아리 그렇지 아리 아리 자이 아리 자이 좋아. 둘 다 내 거야. <laughs> 아, 둘 다 자빠졌어. 야, 락이다 락이. 야, 뭐냐 뭐냐. 야, 자이는 불안한데? 너무 많이 이겼는데? 락이 자빠져. 그렇지 락이 자빠지고 자이도 한번 자빠지고 아리 아리 자빠지고. 야, 까미 까미로 뭐야 까미. 야, 까미는 안돼. 야, 까미는 안돼. 야, 이태미 까미는 안돼. 자이다 자이. 자이가 들었습니다.
오, 세 배, 아리 세 배.
코아? 야, 이번 자이 빠졌다. 자, 봐봐요. 자이가 지금 여기서 고민 잘해야 돼. 지금 계속 일 등 하던 애가 정배였단 말이야. 정배. 정배에 있는 애가 또 계속 나왔어. 낚시로 계속 나왔어. 낚시로 계속 나오다가 갑자기 지금 바뀌었어. 지금 자이가 빠지면서 완전 개판이 됐죠. 이게 지금 뭐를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아직까지는 정배 타임이야. 아직까지는. 일단 일 등이 바뀌어야 돼. 일 등이 뭐 삼 등이나 뭐 이렇게 사 등이나 뭐 이렇게 아무튼 뭐 이 등이나 이렇게 바뀌어야지 뭔가 판이 흐름이 바뀌는 거지. 지금은 정배 타임입니다. 그러면 데스나 아리아, 데스, 데스나 아리아, 데스, 데스 갑니다.
있긴 있거든요. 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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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같이 다 빠졌어. 어, 데스, 데스 몰라, 데스 몰라, 데스 몰라, 데스. 데스 몰라. 예, 루다님 열혈이죠. 이런 많이 주셨어요, 저. 별풍선 많이, 데스 좋아. 카츠한테 안 잡히면 돼. <laughs> 데스 좋아. 데스 그냥 독식, 아니, 독주인데? 이거 안 자빠지면 그냥 들어오겠는데? 카츠가 지금 겁나 빠른데 계속 자빠지고 있어, 지금. 달려라, 달려. 달려라, 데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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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계속 연승이야. 정배의 흐름은 멈추지 않는다. 왜 안 일어나냐? 카츠 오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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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배의 흐름은 멈추지 않는다. 네, 말씀드렸죠.
이게 지금 일 등이 꺾이는 순간이 그거라니까? 흐름이 바뀌는 순간이에요. 어, 사천여덟 배, 여덟 배, 아홉 배, 아홉 배, 아홉 배. 와, 아홉 배 좋아. 아홉 배. 오늘 다 맞추는데? 이상하게? 한 번도 안 틀렸어요. 저 지금 접속하고. 그죠? 근데 아직까지 정배의 흐름이 깨지진 않았어. 이거 언젠가 한번 일 등이 깨질 거예요. 그 일 등이 언젠지는 모르겠는데.
저서비전 뜨면 예진 시섭으로 갈고임 키읔키읔.
근데 카츠가 지금 흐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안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일단 모르죠.
가만히 내비두는 게 엔씨 우리한테는 가장 행복한 순간이야. 달려, 달려, 달려. 카츠 달려라. 어이씨, 싸이 겁나 빠르고 모이 자빠지고, 싸이 자빠지고, 라기, 라기, 라기하고 카츠, 라기는 잡겠지, 카츠가. 어, 뭐야, 나 지금 계속 먹어, 계속 먹어. 까비, 싸이, 라기, 뭐니? 야, 어, 잡혀졌다. 싸이, 싸이. 싸이 여기서 안 돼. 싸이 여기서 네가 일 등하면 안 돼. 그렇지, 카츠. 어, 나 연승인데, 이거?
이응 이번 판은 버리는 판.
카츠, 카츠가 우승이네, 카츠 우승. 에이, 몇 연승이야, 이거. 나 오늘 왜 이래. 미쳤나봐. 지금 이사한다고 지금 돈 많이 써가지고 지금 돈 주는 건가? 대박인데, 대박.
몇 연승이야 도대체. 아직까지도 승률 일 등짜리가 지금 흐름이 안 바뀌었죠. 이번 판 리치죠, 리치. 이 판 랑카시아요. 근데 아직까지 난 리치를 믿고 있어요. 승률 일 등짜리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 계속. 이게 깨져야지 다른 게 들어와. 이 판에 깨질 수도 있습니다. 이 판에 깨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깨질 때까지 계속 가긴 가야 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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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치. 야, 리치 느리다. 이번 리치 졌다, 이제. 일 등 끝났다. 어, 라크 자빠지고, 모이 자빠지고, 리치. 어, 리치 독초다, 여전히. <laughs> 시어 자빠지고. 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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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리치 자빠지고. 야, 키니. 야, 리치. 야, 그렇지, 리치, 리치. 야, 이거 매전승이야, 이거. <laughs> 이거 매전승이야, 이거. 야, 도대체 이거 매전승이야, 이거. 이러면. 설마 키니는 아니겠지? 야, 키니는 아니겠지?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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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리치, 덕주, 덕주. 야, 뭐 자빠져도 상관없어. 어, 랑카온다, 랑카온다, 랑카온다.
다분의 일.
랑카온다, 랑카, 어, 랑, 뭐야, 랑카 역전, 랑카 역전, 랑카 역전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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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랑카 역전이야, 이거. 야, 뭐야, 랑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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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나 진짜, 와.
랑카 이 등이 들어왔습니다. 이 등. 일 등의 흐름이 깨졌어요. 다, 이제 다음 판부터 조심해야 돼. 다음 판부터 이제. 일단 흐름이 지금 깨졌죠. 아직 일 등 흐름이 완전히 바뀌진 않았어요. 역배로 가려면은 뭐가 들어야 되냐면, 그 역배로 이게 넘어가려면 승률이 사 등, 뭐 오 등, 뭐 이런 애들이 들어와야 돼. 이번 판에 사 등, 오 등 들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 흐름이 안 바뀌었기 때문에 아리가 또 들을 수도 있어. 아리 한번 갑니다. 아리.
어디서 방황하시다가 또 이렇게 오랜만에 오시는 겁니까?
팔십사에서 팔십오 키우기가 힘듦.
자, 출발. 오, 씨어 자빠졌다. 아리 같잖아, 아리 같잖아. 그렇지, 아리. 아리 같잖아, 아리. 그렇지, 아리. 그렇지, 아리. 야, 까미, 까미는 안 돼. 야, 까미한테 영 퍼센트짜리한테 잡히면 자존심 상하잖아. 그렇지, 아리. 아리 좋아, 아리 좋아. 아리 좋아. 야, 이번에도 잡, 이번에 잡히는 거 아니야?
가미임 달려.
삼 단 줄넘기 하면서? 까미한테? 어, 아리, 씨, 까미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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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미한테. 그래, 달려, 달려, 달려. 왜 안 달리고 그래? 불안하게. 까미 달려, 까미. 까미 자빠져, 빨리. 자빠졌어. 그렇지. 아리다, 아리.
티티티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리다, 아리. 아리가 들었습니다.
자이가 또 나왔죠? 자, 이번 자이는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아까 자이가 너무 많이 울고 먹어서 이번 자이는 좀 생각 좀 해봐야 되는 자이입니다. 이번 판은 데스로 한번 갑니다. 아까 자이가 사 연승 해가지고 불안불안하죠.
자, 출발 준비. 자이 만장일 것이냐?
네, 이사 잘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다 이사 비용 주시는 것 같아요. 자이 겁나 빨리. 데스는 아니다, 일단. 야, 자이 자빠졌어, 이거. 미치겠다, 이거. 랑카 아리 뭐야. 어, 아리 자빠지고, 랑카 자빠지고. 몰라. 데스 자이야, 몰라. 랑카는 아닌 것 같아. 아까 랑카 역전했는데, 랑카, 어, 자이다, 자이. 자이, 자이 구천장, 자이 구천장, 자이 구천장. 야, 일 등의 흐름은, 일 등의 흐름은 깨지지 않으면, 야, 김비켜 맞아. 이 망, 이거 미치겠다, 이거. 야, 자이, 자이다, 자이. 이거 백 퍼센트 자이인데, 이거? 자이. 자, 일단 먹었어요, 고깃집. 일단 먹어서.
구백팔십 원이다. 근데 팔백팔십만. 팔백팔십만. 아직까지 정배가 흐름이 깨지지 않았어요. 지금 일 등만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등 한 번 들어오고 계속 일 등이었어. 지금 한 일곱, 한 여섯 판.
레아데니 막판. 아리 팔천자.
아리 팔천 장, 아리 팔천 장. 이번에 정배가 들어올 것인가? 아, 랑카 가야 되나? 랑카 가야지. 이번에도 일 등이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야, 진짜 대박이다. 오천팔백만 치면은, 야, 오천팔백만 치면, 야, 진짜 대박, 진짜 대박이다.
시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뱀은 재미가 없음 유유 잠깐 해봤는데요.
야, 아리 자빠졌어, 아리. 시작하자마자 아리 이렇게 빌빌대냐, 얘. 어, 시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리 갔는데, 고, 고깃집,
안녕하세요. 꾸준히 보고 있습니다. 같은 섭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낙이 가 가고 있음.
어, 랑카, 랑카, 랑카. 어, 락이 온다, 락이. 락이 몰라, 락이 몰라, 락이 몰라. 랑카. 야, 얘네들 왜 이렇게 빌빌대냐, 얘네들. 시오, 시오. 랑카.
피에피엘 아리 들어올 듯.
랑카, 랑카. 갑자기 랑카 뛰기 시작한다, 혼자.
달려.
라카 자빠졌다. 야, 라카 자빠졌다. 야, 야, 일어나. 그렇지, 라카. 라카, 그렇지. 야, 진짜 힘들게 진짜. 아리, 아리 귀여운 거 봐라. 아리 귀여운 거 봐봐 이거. 아리 구, 아리가 구천, 구천오백 장인가 가잖아. 팔천오백 장 갔나?
세 배 들었다, 세 배. 자, 일 등 정배가 지금 또 한 번 깨졌어요. 지금 제가 한 열한 시부터 했는데 계속 일 등만 들어오다가 이 등이 지금 두 번 들었어요. 두 번. 그래가지고 방금 전하고 중간에 한 번 하고, 아직까지 정배의 흐름은 안 깨졌는데 세 번 남았죠? 막판이 지금 정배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요 며칠 리니지 안 했더만 통장에 잔고가 있네요.
막판이.
키읔키읔.
<laughs>
안 그런데 예전에는 다 보증 서주고 가족이 아니어도 보증 쓰고 그냥 친구인데도 막 그렇게 하고 다 했, 한다고 하더라고. 요즘엔 안 서주잖아 보증. 가족 보증밖에 안 쓰잖아. 어씨, 나발인가 보다 이번 판. 나 올려갔는데 나발 겁나 빨라. 코아? 어, 코아, 코아 들어도 괜찮아. 일단 얼려는 아닌데 무조건 나발인 것 같은데 이번 판. 그렇지, 얼려, 얼려 잡아. 그렇지, 나발 잡아, 나발 잡아. 그렇지, 얼려, 얼려 잡아졌다. 아이씨, 망했다.
얼렸네.
나발이다. 나발이다, 나발. 나발 뛰어가는 거 봐봐, 이거 봐. 어, 나발 뛴다. 나발 뛰어도 나발일 것 같은데? 한 번 더 자빠져야 되는데?
나발 넘어져.
한 번 더 자빠져야 되는데? 아이씨, 나발이다, 나발.
코아 넘어져.
일 등의 흐름은 깨졌다. 일 등의 흐름은. 방금 삼 등이 그러죠. 삼 등이. 지금 일 등 흐름 깨졌죠? 지금 일, 이, 삼이에요. 막판, 막판 세 판이 일, 이, 삼이야. 삼 등이 한 번 나왔기 때문에 일 등은 이제 끊겼다고 봐야 돼. 근데 막판에 지금 두 판밖에 안 남았어요.
만들면 되는 거죠.
두 판. 두 판 남았는데 지금 이제서야지 일 등의 흐름이 깨졌어요. 일단은 일 등 제낍니다. 아리 제낍니다. 아리 제끼고. 아리. 이 판은 이 등 리치. 리치 갑니다. 리치.
아 설마 닭골이 들어오진 않겠죠?
배팅을 할 수가 있어요.
히히히.
아니, 다골 가능성 있어요. 방금 전에 삼 등 들어가지고 왜 몰라. 달려, 달려. 어, 리치 느린데? 아리 자빠지고, 아리 자빠졌어. 일 등인데 뱀파 자빠지고, 다골 자빠지고, 퀴니. 리치 자빠지고. 어, 리치가 일 등 하겠다. 아리 아니면 리치다. 아리 아니면 리치. 아리가, 아리가 들어와야 되는데, 씨.
전승이초.
아우, 리치가 들어온다, 씨. 리치 또 자빠졌어.
미치네.
아리가 들어와야 되는데, 야, 씨, 아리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 천장밖에 안 갔단 말이야, 이거. 이거 좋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계속 자빠진데 막 계속 들어오고 있어.
미치네 히히히.
리치, go go go, 리치, go go go.
완전 독주인데 그 다음에 아리야. 아리인데 완전 기어오고 있어. 야, 구백사십삼 원밖에 안 돼.
막판은 정배죠 어김없이.
아니, 이번 판 일 등 안 들어옵니다. 일 등은 끝났어. 이제 더 이상 끝났어. 일 등은. 이번 판 삼 등 아니면 사 등 들어올지도 모르고. 이 판은 자이는 저는 버리겠습니다. 자이. 지금 리치하고 코아가 승률이 똑같아. 이번 판 코아 갑니다. 코아. 이번 판 자이 안 들어올 것 같아. 너 포배도 자이 올인할 거지? 딱 보니까 자이 올인이야.
아니, 이번에 랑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진짜로. 일단 정배는 아니야. 일, 이 등은 안 들어올 거야, 아마. 리치, 리치하고 자이는 안 들어올 거야, 아마.
자이, 자이.
자이요? 이 판 자이 안 들어온, 안 들어온다니까, 자이. 코아하고 랑카가 들어와야 돼. 리치가 들어오면은 망하는 거고. 리치가 들어오면 망하는 거야.
니치몰았다.
달려, 달려, 코, 코아 빨라, 코아 빨라, 코아 빨라. 라카 자빠지고, 라카 자빠지고, 라카 이바닥 자빠지고, <laughs> 페퍼 자빠지고, 자이 자빠지고, 리치 자빠지고, 코 안 보여, 지금. 코 안 보여? 코 안 보이는데? 코아, 코아 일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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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 일 등. 야, 정배가 딱 흐름이 끊기면서. 나 혼자 먹은 거야? 우리 혈도 코아 아무도 안 갔나 본데?
역시.
나 혼자 먹었나 봐. 우리 혈 아무도 안 갔어, 코아.
배당이 구리다는데, 근데? 네 배밖에 안 된대, 네 배.
안녕하세요 물결표. 몇 배일까?
네 배입니다, 네 배. 자, 얼마 땄냐. 거의 한 천만 땄네요, 천만.